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십이일 월요일 열두 시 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요. 긴 말 필요 없이 주말간 챙겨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이월 팔일 토요일이었죠. 지난주 금요일에 추천드렸던 온도파이낸스 단 하루 만에 목표가 돌파해주면서 약 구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고요. 같은 날 토요일 에스티피 역시 지지부진한 시장 상황에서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하루 만에 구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저를 믿고 주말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온도파이낸스와 에스티피 외에도 상승 나올 코인들만 잡아드린 결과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지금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많은 종목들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난이도가 높은 시장에서 이러한 수익 못 챙기고 손실만 늘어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먼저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오늘도 짧고 간결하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고요. 영상 후반에 중요한 내용 담아드렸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솔라나의 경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나와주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이 솔라나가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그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월 삼일 캔들을 보시더라도 채널 하단선의 지지를 받자마자 귀신같이 밑꼬리를 달고 반등을 보여주었고요. 심지어 현재 캔들이 주요 매물대인 삼십만원 매물대와 백이십 일 이평선 위쪽에 안착을 해주며 상승 추세를 완벽하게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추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솔라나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아래쪽에 나와있는 거래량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월 중순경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며 채널 상단을 넘어가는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며 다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으며 상승 추세가 완벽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과 최근의 매집봉이라고 볼 수 있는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까지 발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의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솔라나는 채널 중단부까지의 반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솔라나의 매집을 끝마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낸다면 채널 상단부까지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도 시나리오의 경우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으로 대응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따라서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영상 초반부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절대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보여드렸듯이 실제 수익률들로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셔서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솔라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